위 사람은 수산업 발전을 위해서 온갖 역경을 극복하고 헌신적으로 봉사해왔을 뿐 아니라 어가소득 증대와 어업 생산 기반 조성을 통하여 어업인이 부자되는 어부의 세상 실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5년 8월 8일 수산업 협동조합 중앙회 회장 노동진. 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태흥양남 영업법인 대표 이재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성보산업 대표 박형주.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민물장어 수협 4급 전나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셋, 축하드립니다.